1 마이너스 ai분의 1이 2분의 1 플러스 bi다. 뭐 이걸 계산해야죠. 왜냐하면 이거 그대로 놔둘 수 없으니까 1 마이너스 ai, 1 플러스 ai 분의 1 플러스 ai 이렇게 계산을 하면 얘는 1 플러스 a 제곱이 나오고 1 플러스 ai. 그럼 이제 이걸 실수부와 허수부로 쓰면 얘가 실수부고 허수부는 1 플러스 a 제곱분의 ai 뭐 이렇게 되겠지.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 1 플러스 a 제곱분의 1은 2분의 1이 되니까 a 제곱은 1이니까 a는 플러스 마이너스 1인데 a는 양수니까 a는 1이 될 거야. 그지? A가 1이 될 거야. 그럼 여기다 1 집어넣으면 2분의 1이 되겠지. 그지? 그래서 b는 2분의 1이 돼. 근데 a 플러스 2b니까
2.
이렇게 되겠지.